포항 북구 김정재 의원입니다. 임춘택 원장님, 예, 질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 에기평은 대한민국의 안정적이고 효율적인 그리고 친환경적, 친환경적인 에너지 수급을 위해서 에너지 기술 개발, 어, 기획, 관리, 평가를 하는 곳입니다. 그리고 에너지 산업을 육성하는 곳입니다. 그런데 이 에기평의 기관장인 임춘택 원장님께서는 과연 이 목적을 실현하기 위해 존재하는지 궁금합니다. 그런데 불행히도 어, 임 원장님 이천십팔 년 유월에 취임 이후에 지금 지속적으로 불미스러운 내부의 목소리가 들려와서 관련해서 질의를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원장의 이례적이고 황당한 지시사항입니다. 아시다시피 그 에기평의 모든 부서는 어, 부서별 직무 분장표를 갖고 있습니다. 각 부서는 모든 업무의 그 분장표 지금 파워포인트에 보시듯이 그 우선순위를 매기게 돼 있습니다. 좌측입니다. 그런데 첫 번째 업무는 주로 그 부서의 고유 업무를 총괄하는 그런 업무들이 보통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원장님이 오시자마자 갑자기 이 부서별 직무 분장표를 개정을 합니다. 자, 일 순위를 뭘로 바꾸느냐? 파워포인트 첫 번째 돌려주세요. 뭐로 바꾸느냐? 자, 모두 다 기관장 지시사항 이행을 일 순위로 바꿉니다. 개정 전에는 각 부서마다 일 순위는 당연히 그 부서의 가장 주요 업무입니다. 고유 업무 총괄, 총괄 업무입니다. 그런데 모두 다 기관장 지시사항을 이행하라 라고 합니다. 스물세 개 부서가 동시에 다 바꿉니다. 통상은 규칙을 개정하려고 그러면 절차가 있는데요. 부서장이 준비를 하고 규정심의위원회를 거쳐서 원장이 승인을 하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과연 그런 걸 거쳤는지 아니면 요식행위를 했는지 동시에 동시다발적으로 이렇게 바꿉니다. 원장의 지시가 있었다는 합리적 의심이 충분히 듭니다. 타 공공기관 한번 봤습니다. 한번 보시죠. 타 공공기관은 보면 여기 한국산업기술평가관리원 그리고 한국무역보험공사, 산업, 한국산단공 어, 모두 다 보면 업무 분장을 보면 첫 번째가 그 부서의 그 고유 업무 총괄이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원장님이 오시고 모두 다 바꿨습니다. 취임 당시부터 낙하산 논란이 있었죠. 굉장히 시끄러웠습니다. 비난 여론도 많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대로 업무를 수행해 주시기를 기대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오자마자 이런 황당한 주장과 황당한 이례적인 지시로 굉장히 이 구성원들을 지금 혼란스럽게 하고 있습니다. 원장 맘대로 운영하시겠다는 것인지 본의원은 의문을 가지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또 오자마자 했던 게 뭐냐? 바로 업무 보고 시스템을 완전히 바꿨습니다. 새로운 비대면 보고 시스템을 하겠다 해가지고 비대면 시스템으로 바꿨습니다. 이천십팔 년 유월부터 지금까지 천백육십사 건의 비대면 보고서를 저렇게 받았습니다. 천백육십사 건. 모두 다 제가 어, 어저께 밤 늦게 받았어요. 어, 원장님께서 모두 하나하나 다 검토하고 주셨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전체를 전수조사를 해보니 업무보고 목록에는 누가 이 업무보고를 했는지 등록 이름, 담당 부서 다 나와 있습니다. 보니까 이 본연의 에기평 본연의 의무와 완전히 무관한 항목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미국식 균형적 국방개혁 방안 중 골드워터 니콜스 법 검토 보고, 이 뭔 말입니까? 지자체 경상보조사업, 이건 또 뭔 말입니까? 아, 왜 궁금합니까 이게 에기평 원장이. 다음에 코로나 관련 보고도 엄청 많습니다. 마스크 비말 투과 실험을 하라. 비말 차단하는 칸막이 실험을 하라. 비말 제거 선풍기 실험을 하라. 여기가 지금 황, 보건환경연구원입니까? 이거 끝나고 뭐 보건환경연구원 원장으로 가실 겁니까? 에기평과 아무런 관련 없는 실험을 시키고 이런 식으로 지금 기관의 구성원들한테 황당한 일들을 시키고 있습니다. 더구나 보면 또 업무보고에 보면 코로나 이 차 팬데믹 대비 국정과제 제안서를 만들어라. 또 코로나 이후에 세계 선도국가 실현을 위한 정부 개편안까지 만들어라. 이게 뭡니까? 이거 들고 지금 뭐 대통령 찾아가서 낙하산 인사에 대한 보언을 하겠다는 겁니까? 이게 뭡니까? 결국 본인 관심사를 지금 연구조사 답변케 한 겁니다. 이거 완전히 사심이 낀 그런 업무 지시죠. 반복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취임 후에 또 새로운 걸 합니다. 아, 신기한 걸 많이 해요. 그 다음에 또 뭘 하느냐. 어, 보직 임명을 할 때 인사 문제입니다. 인사 문제에 부서장 추천제라는 걸 새로 도입합니다. 정기 인사 때 보직 임명을 하는데 전 직원이, 전 직원이 자기 의견을 전산을 접속해서 투표를 하게 합니다. 그래서 본부장, 실장, 단장, 팀장 등의 팀장 등을 각 개인이 모두 다 이름을 적어서 투표하게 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오 회의 그 부서장 추천제를 이 방식으로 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이 투표를 해놓고 이 결과는 그럼 누가, 누구만 아느냐? 원장 혼자만 압니다. 원장 혼자만 알고 관련된 그 투표한 내용은 모두 다 삭제합니다. 아, 그러면은 이 결과를 참고만 할 것 같, 참고해서 마음대로 임명할 것 같았으면 이런 추천제는 왜 도입하며 또 이 결과에 종속돼서 할 것 같으면 이걸 또 왜 삭제를 합니까? 그래서 저는 이걸 보면서 자, 이런, 이런 방식은요, 어떤 문제를 생기느냐. 특, 조직원들끼리, 구성원들끼리 특정 인물 밀어주자 그러면은 그건 담합해서 밀어줄 수 있는 겁니다.
이걸 참고만 하는지 결과를 여기에 따르는 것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이거는 어차피 마음대로 할 인사인데 이런 저 구성원들한테 명분을 만들어 달라는 이런 시스템은 반드시 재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인사를 제대로 했어야죠. 부당 인사 있습니다. 최근 십 년간 보직 해임, 보직 해임 직원 중에 하필이면 임춘택 원장이 있을 때, 이, 있을 때 육 개월 이내에는 원래 보직 해임 하지 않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사 개월도 안 돼서 해임을 했습니다. 이것도 부서장 추천제 결과인지 그게 궁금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결론을 내리자면 이제 자신 지시사항 이행하라, 업무 관련 업무 지시하지 마시고 인사 제도 마음대로 하지 마시고 어, 박아놓은 이런 못들, 불편한 것들 떠
예, 제가 짧게 답변 드려도 되겠습니까? 예. 예, 의원님 여러 가지 저희가 어떤 혁신을 했는지 그런 내용들을 여러 가지 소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그 제가 그 기관에 가보니까 저희도 다른 데 마찬가지로 그 부서 간 칸막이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본연의 업무라 해가지고 주어진 업무만 하는 그런 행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공공기관이 보다 적극적으로 업무를 해야 되겠다. 그래서 어, 협력 업무를 강화를 했고요. 그 다음에 그 혁신 업무를 우선적으로 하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이건 제가 혼자서 지시를 한 것이 아니고 제가 가서 전사적인 티에프가 구성이 돼서 거기서 나온 그 안대로 저희가 시행을 했고요. 그다음에 업무 보고 시스템을 이렇게 바꾼 부분은 어, 제 공식적인 의사결정은 전부 결재로 합니다. 저희도 다른 기관과 마찬가지로. 근데 이 전부 이메일이나 이런 걸로만 하고 하나 아니면 직접 대면 보고를 굉장히 그 직원들이 선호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저는 어, 이게 디지털 시대고 이제 비대면으로 모든 게 가야 되기 때문에 코로나 훨씬 이전에 이 년 전부터 저희는 이렇게 전부 전환을 한 결과 이번에 코로나에도 저희는 재택근무율 삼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이렇게 하면서 어, 한 명도 환자 발생하지 않고 그리고 업무를 아주 정상적으로 잘 처리했다. 그래서 어, 이런 것들이 계기가 돼서 그렇게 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원장님, 본의원은 말을 잘 못 알아듣는 것 같은데요.
예.
비대면 업무 시스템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내용을 얘기하는 거예요. 왜 애기, 에기평하고 무관한 업무 보고를 시키냐 그걸 묻는데 지금 무슨 왜 뚱땅지 같이 딴 대답을 하십니까? 그만하십시오. 예? 그만하세요.
네.
임춘택 원장님, 그 오전에 제가 어 지금 현재 문제 원장님과 관련된 많은 문제점들을 지적을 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원장님 오자마자 취임하자마자 바로 많이 바, 바꾼 것들이요. 부서별 직무 분장 일 순위에 자신의 지시사항을 우선 이행하라라고 한 거 이거 바꾸세요. 그리고 비대면 업무 보고 좋습니다. 천백육십사 건 다 좋아요. 그런데 업무, 에기평 업무와 관련 없는 지시하는 거 이거 멈추십시오.
예? 그 다음에 세 번째, 그 인사이동하는데 그 부서장 추천제에서 모든 직원들이 투표하는 거, 이거 조직원들 사이에서 굉장히 그 신뢰를 떨어뜨립니다. 이거 한번 검토해 보시고, 어, 새로 저 원장님께서 대못을 박은 것들은 이 임기 끝나기 전에 다 뽑아내시고 그리고 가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다음 그, 어, 한국산업기술 원장님 그렇게 해주시겠습니까?
예, 적극 반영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검토하겠습니다.
네.